소상공인과 자영업자에 대한 집중 지원으로 모두 377만 명이 혜택을 받는다는 게 오늘 정부 설명입니다. 그렇다면 실제 지원을 받게 되는 소상공인들은 어떤 반응일까요? 가뭄에 단비 같다는 의견도 있지만 부족하다는 지적도 있고 형평성 논란도 불거지고 있습니다. 이 같은 현장의 목소리는 엄하은 기자가 담아왔습니다.
서울의 한 요가센터. 최근 2주간 문을 열지 못하면서 신규 회원은커녕 환불 문의만 빗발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재난지원금 소식에 당장 급한 불은 끌 수 있겠다라는 안도감이 이어집니다.
아예 없기 때문에 비교 자체가 민망한 수준이고요. 당연히 다 받는 게 낫긴 하죠. 강사비 같은 게 나갈 수가 있고.
코로나19로 3개월가량 문을 닫아야 했던 서울의 한 코인 노래방. 이번 지원금으로는 고정비 지출도 어렵다는 하소연이 나옵니다.
3개월 동안 총 2,400만 원 정도를 여기서 장사를 안 하고 있는 상태에서 지출을 한 상태입니다. 근데 거기서 지금 200만 원이라는 돈은 저희 한 달 전기세에서 관리비도 안 됩니다.
형평성 논란도 나옵니다. 경기도 고양의 한 이벤트 대행 업체인데 코로나19로 일감이 끊겨 몇 개월째 문을 닫았지만 이번 지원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사실 저희도 인원이 2명, 3명, 4명 이런 회사예요. 법인을 가지고 있을 뿐인 거지. 그런데 제외된다는 거는 상세한 파악되지 못했다는 느낌이 들죠.
필요한 곳에 두텁게 지원하겠다라는 2차 재난지원금. 지원도 되기 전에 이런저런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SBS CNBC 엄하은입니다.